한마음 이민법인은 이민센터와 함께 유학센터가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유학센터의 Accelerator's Premium Consultation 그 맞춤형 프로그램은 유학생들의 학교 선정과 지원부터 등록 및 비자 인터뷰서까지 다수 경력이 있는 accelerator가 학생들의 정착지 및 전공 선택과 향후 직업까지 이어지는 심층적인 컨설팅을 합니다. 미국 유학 계획 시의 주요 question and answer를 통해 시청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한마음 이민법인 Accelerator's Premium Consultation의 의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의미는 성공적인 미국 유학과 이후 이어지는 비이민 비자 및 이민 비자 취득 전과정을 전문가로 전략적인 컨설팅과 processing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의미입니다. 미국으로 진출을 결정한 후 대학을 어떻게 선택하나요? 이용한 온라인 검색으로 학교 정보들을 모으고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각 목표에 맞는 대학을 추려서 비교 및 검토 끝에 선택합니다. 즉, 주요 check factor는 입학 요건 및 요구이지만 기타 사항들도 검토하며 학교들을 비교하고 필터링하며 결정을 내립니다. 유학생이 되기 위해 가능한 여러 대학에 지원해봐야 하나요? 찬스를 위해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만 지원자에 따라 다릅니다. 우선 필터링으로 엄선된 자료와 정보 등을 활용하여 각자에게 가장 적합한 전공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는 학교 중심으로 옵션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마음은 유학을 결정한 학생을 위해 어떻게 지원하나요? Accelerator in, 즉 전문 상담사 맞춤형 상담을 통해 각자의 상황에 따라 질문이 있으므로 그에 대한 답변과 해결책을 제공합니다. 즉, 잠재적인 대상 학교, 그리고 전공과 이후 직업 및 직장 등을 고려한 단계별 전략과 술책을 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를 진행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멘토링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마음 이민법인 유학센터의 다른 서비스들은 없는지요? 유학생을 위한 특별한 on and offline 세미나, 정기 박람회 등의 이벤트를 통해 공개적인 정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별도로 지속적인 멘토링 서비스를 통해 슬기로운 학교 생활, 수업 선택, 전공 변경, 시험 대비, 학교 변경 및 에프원 비자 신분 유지 및 그에 따른 여러 주의사항들, 취업 비자를 위한 직업 선택, 직장 등의 문제도 유학생의 주요 문제이므로 적극적인 해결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음이민법인 유학센터 Accelerator's Premium Consultation 서비스를 통해 미국 유학을 준비하거나 유학 중인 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성공 전략을 짜고 학업 목표를 가장 효율적으로 달성하도록 한마음이민법인 유학센터가 이끌어 드립니다. 유학생 신분으로 출국하기 위해 에프 원 비자 신청, 그 이후 신분 유지에는 많은 조건과 제한이 있으므로 차질이 없도록 준비하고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한마음이민법인 이민센터는 유학센터가 유학에 대한 모든 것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이투 소액투자 비자, 에이치원비 취업 비자 등의 모든 비이민 비자 및 초고속 영주권 취득을 위한 이비 파이브 투자 이민과 전문가들의 독립이민, 이비 원 엔아이더블유, 그리고 초청 이민 등 모든 이민 신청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궁금하세요? 미국으로 진출하고 싶으세요? 한마음 이민법인이 그 실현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